유튜브 친구들 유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요, 지길, 어디까지 허용 가능한 지길인가에 대해서 한번 토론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운영정책 개정 안내가 되어 있어가지고 그걸 자세히 읽어봤는데 궁금한 사항이 있더라고. 그래서 일 대일 문의에 내가 어떻게 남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abusing 카테고리에 게임 내 설계된 제한을 회피하여 이익을 취하는 모든 행위와 이제 고의적으로 승패를 조작하거나 이익을 몰아주는 행위가 신설 개설됐더라고요, 운영정책이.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가지고 랜덤 길드전과 점령전은 맵뚫 지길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뚫어가지고 승리를 취하는 것도 정지 사유에 들어가는지 여쭙고 싶고, 패작! 패작도 해야 되잖아. 이거에도 정지 사유에 들어가는지 궁금해서 문의 답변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이틀 뒤에 답변이 오더라고요. 길드 점령전에서 고의로 패배하는 등 정책의 취약점을 이용해서 부당한 이득을 얻는 행위는 제재 대상이 될 수 있음을 안내해 준다고 했고요. 맵뚫림 현상 등에 관하여서도 악용으로 판단될 경우 운영정책에 따라 제재가 될 수 있음을 안내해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어떤 지길들이 안 되고 어떤 지길을 쓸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슈퍼점프 이지 한번 보자. 자, 여기서 두 번째 슈퍼점프를 타고 왼쪽에 붙어가지고 브레이크를 써가지고 이 단 점프 붕 뜨면 이렇게 리스폰이 되는 지름길이 있어요. 이건 과연 지름길로 생각을 해야 될까요? 맵을 뚫어서 리스폰을 타게 되는 지길이라고 생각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것 같아? 리스폰 오류성 아닐까요? 내 입장은 솔직히 뭐냐면은 리스폰 오류라고 하지만 어쨌든 이것도 슈퍼점프 마냥 대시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이 단 점프로 길게 올라가가지고 정상적으로 올라가는 것 같진 않아 보여. 이렇게 고의적으로 만든 길은 아닐 거잖아, 그치? 이거는 맵뚫 버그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슈퍼점프 이건 진짜 말 많죠. 여러분들 하도 많이 봐가지고 알죠? 슈퍼점프가 진짜 오류투성이에요, 오류투성이. 아, 왜 안 돼 갑자기. 이런 식으로 인코스 타서 이렇게 동화책 밟고 그냥 두 번째 바퀴로 넘어가는 이 지길이랑, 일반 슈점보다는 하드코어 슈점에서 많이 쓰이는 기술이 하나 있죠? 됐다. 이때처럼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있어요. 제가 지길을 못 써요. 죄송해요. 저렇게 맵 뚫는 게 있기 때문에 슈퍼점프는 진짜로 모든 지길을 쓰면 안 돼. 리버스, 이것도 버그가 많지. 신념의 전 점령전에서 나오는 맵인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봐봐. 맵 드립인지 아니면 순수 실력을 통한 피지컬 지길인지. 이렇게 슈로 이렇게 가면은 슈퍼, 슈퍼점프 타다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어? 이렇게 가는 것도 있어요. 자, 이렇게 뚫린 상태에서 여기서 이 단 점프하면 이렇게 뚫려요. 왜 안 뚫려 또. 자, 여러분들 그런 거는 제가 나중에 잘하는 고수분들 거 받아가지고 유튜브에 첨가를 해줄게요. <laughs> 철인 슈 뚫기. 이렇게 슈를 쓰고 슈 가서 받고 마지막에 오른쪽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타면은 분노가 모이면서 여기서 분노를 쓸 수가 있어요. 맵돌이 맞는 것 같아? 맵돌이의 의견이 더 맞네요. 근데 나도 이건 맵돌 맞는 것 같아. 테일즈 런너가 저기 슈퍼점프 모션 타가지고 별사탕에 그냥 안착하라고 만든 거지, 그걸 뚫어서 분노 모으고 별사탕에서 리스폰 되라고 만든 게 아니잖아, 그치? 나도 맵돌이라 생각되긴 해. 약간 개발자나 기획의 의도와 상관없이 맵을 벗어나서 게임을 하는 것 자체가 맵돌 버그인 것 같긴 해. 빙하시대. 나 이거 못 뚫는데 패스. 빙하시대도 그 맵돌 맞아요. 맵돌 버그 인정이요. 혼돈의 설국 이거! 이거 진짜 맵돌 개 잡 버그 이거 진짜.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뚫어서 여기 가고 밑으로 꺼져가지고 가고 마지막에 더 빨리 되죠? 이렇게 가서 이렇게 더 빨리 가지잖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뚫어서 이렇게 가면 끝! 이렇게 맵 뚫는 거. 이 맵은 삭제 좀요. 저도 싫어요. 우주 대 보드. 여기서 이렇게 꺾으면은 이렇게 떨어져. 이거는 맵돌일까 아닐까? 어떤 거 같아? 이건 지길로 봐야 될 것 같아? 그치? 이것도 근데 맵을 탈출한 거긴 해. 지형지물을 이용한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진짜 애매모호해. 테일즈 런너에서는 그냥 맵돌 지길이라고 말을 해서 이렇게 쓰면 정지도 하는데, 이게 지형물을 이용해서 쓰는 지길이랑 우주대보드 마냥 애매한 지길 같은 건 써야 돼? 안 써야 돼? 헷갈릴 수가 있어. 이렇게 되는 걸 말해줬으면 좋겠어. 쓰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해와 달. 해와 달은 이제 줄 스킵을 할 수 있는 윗지길과 아랫지길 있죠? 해와 달 지길은 이제 이렇게 올라타가지고 여기 위로 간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여기를 타서 줄 스킵하는 이런 기술이 있고, 이걸 윗지길이라 하죠. 윗지길. 이번에는 아래로 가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이제 아이고 여기서 브레이크 걸어가지고 이렇게 가는 기술 이렇게 있죠. 이거는 지길 같아? 이거는 맵돌은 아니다. 해와 달은 지길 인정? 오케이. 저도 이건 지길 같긴 해요. 제크와 콩나무. <laughs> 바로는 안 되네.
이렇게 뚫는 거. 이거 싼 맵들? 오케이, 확인. 이거는 어떤 거 같아? 이거는 난 좀 애매하다 생각하거든? 여기서는 이 단 점프를 길게 해서 꼬린점 가게 하는 거. 이거는 지길이야, 맵돌이야? 이렇게 가는 거는? 이것도 맵돌 같아? 자, 이렇게 가고 또 여기는 또 이렇게 가는 방법도 있죠? 이렇게.
포기할 생각은 없어.
이거는 맵 삭제를 기원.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콩은 그냥 맵 삭제가 답이다. 자, 그러면 알라딘 간판을 이용해서 슈퍼 점프를 캔슬하는 거는? 그것도 지형을 이용한 건가? 이렇게, 이거는 지길이다? 이거는 지길이라고 하고요. 개왕! 개왕은 진짜로 문제가 많을 것 같아. 처음 시작할 때부터 뒤로 떨어지면 분노가 보이잖아. 이거는 뭘까? 맵돌 버그일까? 아니면은 지형물을 이용한 걸까? 자, 여러분들 시작하자마자 뒷키 누른 다음에 연타를 해주고 뒤로 쭉 가면은 앞 리스폰 되면서 분노를 모아요. 이건 맵돌 같아? 그럼 이거는 맵돌 같다고 하는 의견이 많으니까 이거는 패치를 빨리 해줬으면 좋겠어. 이번에 또 간담회에서 맥히팅을 막는다 했잖아. 그러면 지금도 우리가 쓰면 안 되는 걸까? 이렇게? 이 맥히팅을 이런 식으로. 이것도 그러면은 버그 악용일까? 이게 너무 애매해. 그리고 여기서도 착대 버프 받고 여기 밑으로 꺼지면은 리스폰 되면서 분노 모이는 거. <laughs> 이건 맵돌 맞겠죠? 어차피 사용 안 하잖아요. 혹시 모르죠. 이제 뒷덜도 버그라고 하고 맥히팅도 막히게 된다면은 분노를 안 모으고 저까지 갔다가 회오리 한번 맞고 분노 팍 팅 모아서 갈 수도 있지. 자, 그 다음에 피터팬. 나무 타기는 근데 솔직히 버그는 아닌 것 같아. 옛날에 월드투어라는 선수가 종래님들 모르게 혼자서 나무 타기를 연습해가지고 오프라인 대회에서 썼거든? 그런데도 정지 안 먹이고 와, 이렇게도 길을 가네 하면서 감탄했었어. 해설자들이, 개발진들이랑. 옛날에는 막 걸어서 갔는데 요즘엔 템이 좋아져가지고 그냥 일 초직으로 이렇게 싹 되죠? 근데 요즘에는 또 이제 더 빠른 지길 나왔잖아. 왼쪽 지길. 내가 진짜 탈 수 있으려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는 게 좀 생겼죠. 이거는 지길, 피부사는 당연히 안 되는 거고, 슈 구간에서 지붕 위로 올라가가지고 하는 건 맵 뚫는 거니까 당연히 안 되고. 그러면은 메모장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자. 지길 맵, 해와 달, 알라딘 이지랑 알라딘 노멀, 피터팬. 마지막 줄 타서 꾸려나간 벽돌이겠죠. 거기 또 나는 벽돌이라고 생각이 안 되는 게 밧줄을 밟을 수 있는 거잖아. 밧줄을 밟을 수 있는 거여가지고 그것도 지형을 이용한 기술이 아닐까 싶은데, 피터팬도. 십 적폐, 족버그맵, 슈퍼점프, 슈퍼점프 리버스, 빙하시대, 철인, 제콩, 혼설. 야, 뭐 이렇게 족버그 맵이 많아? 이 정도로 적으면 되고, 그러면 좀 애매한 맵, 우주 대보드, 슈퍼점프 이지, 개구리 왕자.
그래? 그럼 한번 내가 피터팬 줄 브렉 한번 보여줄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고 이건 지길로 판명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맵뚫로 봐야 될지 한번 봐봐봐. 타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줄 타서 이렇게 뚫, 이렇게 이렇게 가서 꼬린점까지 바로 가는 기술이 있거든요. 이거는 여러분들 맵을 뚫는 것 같아? 아니면 그냥 지형물을 이용한 지길 같아? 이거는 지형물 지길 같아? 맵 이탈? 저게 투명벽에 막히는 게 내가 알기로는, 아씨 이거 그림판은 킹 림판 등장. 내 그림 실력 좀 봐봐. 줄이 이렇게 쫙 이렇게 되어 있잖아. 여기 꼬린점 여기 위에는 이렇게 딱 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점프하는 구간. 자, 여기서 이렇게 일 단 점프를 해. 처음 구간에는 밧줄이 이렇게 네 개가 있으면은 여기만 뚫려. 여기만 되고 여기 못 가. 근데 여기서 갔다가 중간쯤 가면은 여기 네 개를 다 탈 수 있지 않아? 이건 좀 애매한 거? 피터팬 마지막 줄 브렉. 그러면 우리가 정리한 게 이거지. 시청자분들이랑 제가 판단했었을 때 지길 아니면 맵뚫 버그 좀 애매한 거 이렇게 세 분위로 나눴는데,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떤 의견일지 좀 궁금하니까 의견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테일즈런너 측에서도 운영 정책을 강화를 할 거면은 정확하게 이 맵에서 이 기술은 지길이고 이 맵에서 이 기술은 맵뚫 버그다 기준을 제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유저들이 한걸음하고 하지. 자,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안녕.